S W S.
너부터야.
Wide angle.
하다가 말란다 이제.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오케이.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차례입니다.
인천 짠다마 황인준 이거 씨. 짠다마 황인준. 오늘 가운데를 정타로 공이 안 갔는데 말이지.
Ready.
와우.
잘 쳤다.
오비냐? 처음부터?
오비 아니야. 잘 쳤잖아.
어? 어디 갔어?
벙커, 벙커인가?
연습 많이 했구만. 새끼 구라까고 있어.
에오. <laughs> 벙커 들어갈 때마다 에오 한 번씩. 잘 쳤다.
아, 해저드 빠졌네 이미. 살살 쳐.
Fairway.
살살 쳐도 안 맞는다니까.
지금 해저. 아까 잘 나갔잖아 드라이버.
<clears throat> 뭘 잘 가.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해저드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나이스 샷.
주의해주세요.
아, 여기 끝에 맞췄다.
까비다 까비. 끝에 맞았는데 이렇게 간다는 거는 제대로 맞추면 왼쪽으로 갔다는 소리 아니야?
Fairway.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사코스.
그냥 후속타가 안 나오니까. 아씨. 백오십 미터 씨 맞아주네.
Ready.
또 그러네.
아.
Rough.
어차피, 어차피 한 두어 번 끊어서 가야 돼.
어? 아, 잘 쳤, 씨.
뭐하냐 또 씨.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조금 그.
너무 힘 세게 주지 마. 맞추기 맞을까.
Ready.
아, 뭐야. 오비야?
해저드 해저드.
Hazard.
공간 이렇게 넓은데 이씨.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줄어들겠네요.
Ready.
참고하세요.
뭐?
뭐하냐?
아, 아이언으로 쳐.
Rough.
아.
힘 좀 빼고 쳐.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못 쳐, 뭐야. 씨, 안, 얼마 안 나갔는데.
Ready.
많은 데나.
아이언으로 쳐야겠다. 이것도 안 쳐.
Rough.
많은 데나 이씨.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우, 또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너무 막 힘이 너무 많이 들었잖아. 홈런 때리려고 이씨.
한 백, 백팔십 나가면 좋겠는데.
Ready.
벌써 더블 파네. 파 파이브네. 아직 몇 번 남았네.
에이.
저도 그렇지. 벙커 굴리는 거.
야, 벙커냐?
벙커야.
큰일 났네.
Bunker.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Ready.
아씨, 백 미터도 안 나와.
Fairway.
아, 큰일 났는데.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우, 저 에어컨. 음.
Ready.
너무 춥다.
에어컨, 에어컨.
Ready.
꺼, 꺼.
야, 씨, 근데 너 근데 안 더워?
지금 추워요.
또 덥다고 지랄할 거 아니야.
이따 이따 보면 되지.
아, 나 춥다. 나는 씨. 감기 걸리겠네 또.
Nice out.
나이스. 아, 좋아. 씨.
Rough.
칠 번. 백 미터 남았어, 너.
안 나가더니 안 나가더니 아까 치시는 사람 하다가 쳤네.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드는 더 그거 하지.
Ready.
그냥 툭만 대. 못 다치냐.
어? 맞듯이 쳤는데?
봐봐.
왜 그래 이거? 맞듯이 쳤잖아.
Double par.
그리고 이거 맞으면 이거 무조건 백몇십 백 날아가는데 그걸 갖다가 칠 번으로 쳐야 돼.
백, 딱 백 미터 나갔잖아. 백 미터 뭐 백몇십 미터요.
삼십구 년째 미남님
막혀, 지금 그 맞아서 죽은
에이
수행할 차례입니다.
거지, 성공이.
아니라니까.
맞아서 죽은 거지. 직선으로 힘이 넘치는데.
Ready.
민준이 이 새끼 뭐 했어?
더블 파? 더블 보기. 어우, 이제 연습 많이 했는데 더블 보기.
아, 세다. 엄청 세네.
어우.
아니, 그린이 어려운데?
야, 근데 이게 막 정수기 썩었다.
삼십구 년째 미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막
Ready.
한 컵 오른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시커먼데? 안에가 막 곰팡이 껴갖고 그냥. 여기다 담배재 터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시커머냐 우리. 아 진짜요? 담배 저 털었나? 참. 굿샷이냐.
에이.
더블 파.
Concede. Bogey.
아유, 일 등이네.
뭐 일 등이야. 뭐, 파 했어야 하는데.
더블 보기라니까. 잘 쳐도 지랄하고.
내 거는 막 일로 일로 일로. 아, 왜? 첫 샷 괜찮았는데 느낌 좋았는데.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삼백육십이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어, good shot.
번트만 대라, 번트만. 번트만 대자.
어우, 누가 더
Fairway.
살살 쳐, 살살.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가운데로. 네, 번트만 돼. 이게 제일 안전해.
아니, 이게 우드가 안 맞.
야, 황희준 이백육 미터 나갔다.
Fairway.
우드가 안 맞다는 건 중요한 게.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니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백구십구. 아, 그래, 이 정도라도 굴러라.
봐봐. 방금 전에도 살살 할 때 여기 막 뒤 잖아.
Fairway.
뒤 땅 때렸어?
그죠? 계속 그러니까 자세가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드 안 써?
자세가 지금 계속 그런다는 소리거든.
아씨, 이거 너 아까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안 하네.
이렇게 맞잖아. 그러니까 맞으면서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자리가 더 앞으로 가야? 뒤로 간다는 얘기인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니까 이게 올 때 이렇게 이렇게 맞는 거지. 만약에 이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니까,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해야 여기 여기 여기가 맞지. 이렇게 가서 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친다고.
지랄, 지금은 지금 네가 이 포즈가 똑같아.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에이라 씨, 딱 잡네. 씨. 누구 란말할 때가 아니다.
Fairway.
백이 번.
칠 번 쳐, 칠 번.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세게 안 쳐도.
어우, 씨, 왜 이렇게 많이 나가냐, 이거는. 어?
알았어, 알았어.
왜? 근데 일로 가지?
Rough.
뒤로 가운데 갔는데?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 번이냐?
어.
칠 번 그냥 피를 잘.
아, 나 이거, 씨. 골프 좀 마음에 안 든다.
Ready.
골프 좀 마음에 안 들어.
야, 황희준 육 점 팔 미터 붙였어. 계속.
어우. 빼요. 에오 한번 해줘야지.
오, good shot. 어, 은준이 파, good shot. 오, 여기 있어, 막. 치냐?
어? 어?
에헤이, 씨.
파이팅!
이십육 미터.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프로치.
뭐 나와?
Ready.
황인준 전화 온다. 씨.
응?
이 새끼 자랑하려고. 씨.
거든?
야, 자랑하려고 전화했냐?
뭐가?
<laughs> 심심하다고 통화하지. 이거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아, 짧네.
아니야, 들려, 들려, 들려.
아, 씨.
Apron.
야, 왜 이렇게 잘 쳐, 너?
이사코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구만. 너무 잘 치는구만, 이 새끼 이거. 이 사기당한 새끼 이거. 인천, 인천, 이, 어?
Ready.
아,
뭐라고?
아, 씨.
Apron.
형님 결혼해갖고 애까지 있는데요. 뭐라고 하냐?
이사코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
Ready.
내리막 보고 치세요.
여기 선유도 가서 발가벗고 하- 소주 한잔 하게 내려와. 헌신 부려 성민아 놀러가지 말고.
오.
좀 더, 더, 더.
아, 씨, 야.
아이씨.
더블 더블 파야? 또 더블 파야?
아, 다음에 넣으면 더블 파 아니야.
삼십구 년째 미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인준이랑 통화해.
홀컵 오른쪽으로 한
Ready.
어, 이거 지금, 지금 통화 중이야?
클럽 정도 받습니다.
꺼졌는데? 그래? <laughs> 안 치냐? 경기, 경기 집중 안 해? <laughs> 어.
아, 세다.
아, 붙였네.
아, 세다.
Concede. Bogey.
아, 아, 씨. 존나 멋있다, 진짜.
세다, 세. 야, 인준이한테 걸렸어, 우리 사기다마.
이사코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Ready.
나샤!
Good shot.
Triple bogey.
더블 안 해도 돼.
치면서 감 잡는 거지.
오, 은준이.
야, 인준이 막 혼신의 힘을 다해서 친다? 공부를 그렇게 했어라.
오, 선두.
한턱 쏴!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어떻게 써?
지금 치실
차례입니다.
어, 어떻게 써?
홀은 백사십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한턱 쏴!
헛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어, 이번에 좀 어렵네.
아, 한 번 바람이 조금 부니까
Ready.
한 번에 가자. 백사십인데
아, 백오십까지 나가더라고. 백사십까지 안 가도 돼.
어디 있어? 지금 쳤어? 붙였냐? 붙였네.
응.
이 새끼 뭐라고 중얼거리냐.
Nice, nice.
Bunker.
가자.
아, 너무, 아이, 쫄아가지고 살살 친다고 했다가, 씨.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땜 왜 안 치냐?
Ready.
이 새끼 승자의 여유를 누리고 있네, 이 새끼 이거.
아, 나 왜 이렇게 저쪽 뭐 이런 오른쪽으로 가지?
어, 살았다.
Lucky shot.
이거 봐봐, 이 영상을. 네가 빨리 이렇게 꺾어버리잖아, 이렇게 해서.
지랄하고 다 올라가서 때리고 꺾는데 뭐 씨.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니까 왼쪽이 깎여버리는 거지. 씨.
지랄하고.
야, 이 새끼 뭐야, 백이십일 미터, 이 뭐야.
어, good shot. Nice 하고.
이 사기당한 새끼 이거, 이씨.
아, 오늘 좀 많네.
Ready.
야, 돈, 보, 돈 보내. 한타에 오천 원.
사십이 사. 아,
Fairway.
야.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뒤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오오오, 쌤 버디?
버디냐 뭐디냐 버디냐 뭐냐 버디
벙커로 내려와, 인준아. 벙커.
Ready.
버디. 어, 버디야? 파, 세 탔니? 아직 홀아웃 아니잖아. 나랑 똑같네. 삼 점 칠사 미터.
오이씨.
어, 이제 good shot. <laughs>
땜, 이 새끼 미쳤구만.
Good shot, good shot. 아우.
오오.
오늘 좀 많네.
에오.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십이.
신났다, 신났어, 이 새끼. 아이샤, 컨시드.
Good shot. Concede. 아유, 또 못 받,
아.
또 못 받았어.
삼십구 년째 미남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너무 안 맞는다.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Ready.
내리막 보고 치세요.
아, 어렵다, 코스가.
야, 씨, 이거 뭐, 씨. 뭐야. 에라이, 씨. 에이,
Concede. Bogey.
컨시드 했으면 됐어.
아까워, 아까워.
야, 인준아, 한쪽 쏴라. 오늘 기분 좋겠다.
이사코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Ready.
뭐라고?
아, 씨발. 뭐야, 넘어가.
에라이, 씨, 잘 쳐놓고는, 씨.
이런 개, 개, 족같은 놈.
이사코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턱 쏴, 임마. 기분 좋은데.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Good shot.
Double bogey.
아니, 보기 한 번을 못 하네. 족같은.
천천히 좀 쳐. 커팅 이렇게 세게 쳐. 이게 빨리 빨리 굴러가는구만.
뭘 빨리 쳐, 이 새끼야. 일 미터, 이 미터 살짝 되게만 했는데.
방금도 공 셌잖아. 만약에 빠졌으면 뭐.
아이씨. 열받는데.
삼십구 년째 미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이백칠십삼 미터
캔디는 하나씩 먹고.
Ready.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야, 쌀과자 하나씩 먹고 하자, 누나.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쌀과자.
참고하세요.
서울도 쌀과자 안 주냐?
이 새끼 오늘 드라이브 잘 맞네.
몇 미터 나왔어? 어, good shot.
아, 벙커 빠졌다.
같은 코스인데.
에이.
Bunker.
아, 빠졌네.
빗, 빗 맞았어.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바람, 바람.
아이씨, 야, 오비네.
한번 써야겠다. 야, 인준이 이런 오늘 잘 맞냐?
O B.
어?
씨발, 안 먹히냐.
에프 십이.
이사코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